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함으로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십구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십 면에 있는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십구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오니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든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즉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살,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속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에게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랴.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도우시고 책망하시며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으로 애매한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마음은 선하고 의도는 좋아 보였는데요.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았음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신앙은 이따가 얘기할 거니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공부를 열심히 시키고 좋은 교육 환경을 주는 것은 좋은 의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성취와 성공을 먼저 두면 어떻게 되죠? 그 의도는 결국 아이를 무겁게 짓누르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내 자녀를 위해서라는 말은 사실은 내 만족을 위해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인간의 눈과 하나님의 눈은 종종 다르게 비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좋은 의도만으로 신앙의 길을 걸 수, 걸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의 뿌리를 두어야만 바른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모습이 바로 그러하였습니다. 여호사밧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이죠. 이 아합과 동맹을 맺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같은 민족끼리 피를 흘리는 전쟁을 멈추고 나라의 안정을 도모하며 정치적으로도 더 큰 안정망을 만들고자 하는 계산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것은 나라를 위해 선한 의도라고 자기 합리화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달랐습니다. 그 선택은요, 명백한 불신앙이었고 악한 악을 돕는 일이었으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이었습니다. 그 결과 여호사밧은요, 이 길르앗 라못 전투에서 생명을 잃을 뻔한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합은 자신의 죽음을 피하기 위해 변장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화살 한 발에 쓰러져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반면 여호사밧도 이 포위 공격을 받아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지만 그 순간 그는 여호와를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목숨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여호사밧은요, 그에게 기다린 이 선지자 예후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예후의 책망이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좋은 의도였지요. 하지만 잘못된 선택이었음을 하나님이 분명히 지적하셨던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여기서 이 여호사밧을 책망하신 것이 그냥 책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책망하신 후에 다시 한번 그를 위기에서 건져주셨고 책망하셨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새롭게 하셨다는 것을 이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역시 좋은 의도라는 이름으로 잘못된 길을 갈 때가 있지요. 자녀를 위한다고, 가정을 지킨다고, 교회를 위한다고 선택했지만 이 돌이켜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결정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발견할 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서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요, 실수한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건져 주십니다입니다. 둘째는요, 하나님은요, 사랑하시기에 책망하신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회개와 개혁으로 이끄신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세 가지 은혜를 경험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도 어떻게 도우시고 책망하시고 새롭게 하신지를 확인하여 우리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한 은혜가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로 이 본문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실수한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건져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사밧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실수를 범했습니다. 아합과 동맹을 맺고 길르앗 전투에 참여한 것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결코 좋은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함께 읽은 대로 생명의 위기에 빠져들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여호사밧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적군의 포위가 되어 더 이상 빠져나갈 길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여호사밧이 무엇을 하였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셨지요. 어떻습니까? 실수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은요, 거기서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외면하지 않으셨던 거죠. 오히려 그를 도우시고 이 원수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여호사밧의 모습은요, 곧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고 그 결과 위기와 고통을 스스로 불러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 마음에는 이런 후회가 찾아옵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 선택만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은 달라졌을 텐데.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냥 후회 속에 버려두는 것이 아니십니다. 실수한 자리에서 끝내지 않으시고 오히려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으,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의 실수보다 크십니다. 우리의, 너, 우리의 넘어짐보다 더 깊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후회 속에 머물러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요, 오늘도 넘어짐 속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은혜의 길로 걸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요, 사랑하시기에 책망하십니다. 십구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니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한번 우리가 여호사밧의 이 상황을 한번 비춰볼까요? 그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얼마나 당황스러워 할까요? 그는 겨우 목숨을 건지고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훌륭한 이 외교적 동명, 동맹이었고 자신 마음에도 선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불신앙이었고 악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나름 선하게 선하다고 해서 결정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길이었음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요, 우리를 책망하십니다. 책망이라는 단어 어떻게 들리시는가요? 늘 불편하죠. 듣기 좋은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요, 의사가 우리의 병을 정확히 진단할 때 여러분 기분이 좋습니까? 좋지 않으십니까? 기분이 좋을 리가 없지요. 혈압이 너무 높습니다. 지금 당장 생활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대로 가면요, 큰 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듣는 순간 마음이 철컹하지요. 무겁습니다. 하지만 그 진단이 없다면 우리는 병을 고치지 못하고 결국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그저 책망으로 우리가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책망은요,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살리려는 진단입니다. 잘못된 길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다시 생명의 길로 돌이키시는 아버지의 사랑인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혹시 지금 하나님의 책망 앞에 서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정말 말씀 앞에서 찔림을 받고 양심이 흔들리고 삶의 자리가 흔들리니 괴로우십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이요, 여러분을 미워하셔서가 아니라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받는 고난과 고통이 있다고 해도 그 책망을 그냥 책망으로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책망 없는 삶은요, 더 위험할 수 있지요. 하지만 책망이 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라는 증거입니다. 그 겸, 그 책망을 그러기에 우리가 겸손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회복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런 은혜, 정말 책망 앞에서 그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당신의 사랑이라는 것을 느끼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하나님은요, 결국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로 하여금 회개와 개혁으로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요, 단지 건져주시고 책망하시는 데서 끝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요, 우리를 반드시 회개와 개혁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궁극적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호사밧은 전쟁에서 건짐을 받았지요. 그리고 선지자 예후로부터 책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는요, 그 책망을 귀담아 듣고 자신의 길을 바꾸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보통 왕이라면 어떻습니까? 자존심 때문에 변명하거나 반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달랐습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어떻습니까? 이 여호사밧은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이제는 백성들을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에 힘썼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함께 읽은 대로 이 재판 제도로, 제도를 바꿔 바로 세워 하나님의 공의가 회복되도록 했습니다. 즉 하나님은요, 그의 실패를 끝으로 삼지 않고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 더 깊은 회개와 개혁으로 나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고 책망하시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우리를 회개와 개혁으로 회개, 회개와 개혁의 길로 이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회개 없는 은혜는 진짜 은혜가 아닙니다. 은혜는 반드시 변화를 낳기 때문이죠. 만약 위기에서 건짐으로만 끝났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요, 단순한 위기 모면이 아닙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이지요. 돌이키게 하시고 변화시키고 다시 하나님의 길로 걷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책망으로 인해 찾아오는 근심은 결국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회개가, 회개를 낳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이것이 말씀드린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삶 속에서 회개와 개혁으로, 개혁의 자리로 이끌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붙들었던 잘못을 길에 내려놓게 하시고, 환경을 통해 우리의 교만을 깨트리게 하시고, 공동체를 통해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만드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은혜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도우시고 책망하시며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떻습니까? 여호사밧은 의도, 좋은 의도였지만 잘못된 선택으로 위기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위기에서 건져셨고 사랑으로 책망하셨으며 결국 회개와 개혁의 길로 이끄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잘한다고 한 건데, 나는 좋은 의도로 한 건데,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잘못된 길일 때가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어려움에 부딪히고 위기를 맞기도 하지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드십니다. 마치 바다에 빠져, 빠져있는 자녀에게 아버지가 곧장 손을 내미는 것처럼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즉시 건져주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지만 이 은혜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기에 말씀으로 책망하시고 다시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 책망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여호사밧의 책망을 받은 후 유다 전역을 돌아다니며 백성을 하나님께 돌이키고 공의와 정의를 세운 것처럼 하나님은요, 우리의 실패를 회개의 발단으로, 개혁의 동력으로 바꾸십니다. 하나님은요, 실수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도우시고 책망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늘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이런, 이런 고백이 나오길 소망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님, 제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저를 붙드심을, 붙드심에 감사드립니다. 책망을 달게 받고 주님의 사랑으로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제 삶과, 삶과 가정과 교회를 개혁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늘 우리를 위해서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걸어온 길에 실수와 잘못이 많지만 여전히 저희를 붙드시는 은혜를 믿습니다. 또한 저희 귀에 아프게 들리는 말씀이라도 사랑의 책망임을 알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날마다 저희의 삶을 회개와 개혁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추석을 보내고 있습니다. 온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 안에서 붙어있는 가지가 되길 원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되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늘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허락하신 날까지 사명 감당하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온 성도님들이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함께 자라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캄보디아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윤준노 이오리 선교사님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캄보디아 각 단체와 의료협약이 주님의 이끄심 가운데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바일 차량 허가 승인서가 나와, 나와서 진료하는 문제 없 문제, 진료하는데 문제가 없게 하여 주시고 검진과 진료를 원하는 현지 학교로 잘 인도하시고 사역을 통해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선교사님 영육간을 강건케 하사 사명 감당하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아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